올해 초 코로나19 팬데믹과 함께 나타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인터넷 사용량 증가와 함께 개인 인터넷 방송의 이용 빈도가 크게 증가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개인 방송의 영상 컨텐츠들 중 확인되지 않은 정보 및 가짜뉴스들이 무분별하게 퍼지는 것이 사회 문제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And apparently, according to the sources we're hearing from, one of the main goals.
최근 미국의 유대인 인권단체 부대표 아브라함 쿠퍼는 한 유튜버의 동영상이 부정확한 정보를 사용해 한국 내의 유대인에 대한 증오를 조장하고 있다며 규탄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U.S. human rights activists in the Korean issue, which I've been involved personally for a few decades. As far as I can tell, this is the first time that I've seen this kind of presentation, and yet it's quite sophisticated. It's deeply troublesome, deeply worrisome.
언급된 유튜브 영상은 역사는 승리자들에 의해 기록된다.
역사는 승리자에 의해 기록됩니다.
유대인 학살을 부풀리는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2차 세계대전 당시 600만 명의 유대인이 학살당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패자는 말이 없습니다. 800만 명의 학살이라는 환상에 대해 이보다도 더 명백한 증거는 없을 것입니다. 은 대중들을 선과 악의 프레임에 가둬놓고 더더욱 진실을 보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영상에서 말하고 있는 정보들의 출처는 게오르거스 세레스 아톤이라는 사람이 쓴 3조짜리 거짓말 홀로코스트라는 책으로 저자는 스스로를 하나님과 하나이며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등으로 불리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주장의 근거로 사용한 역사 기록 및 자료들은 사실이 아니거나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정책 위반으로 삭제됐습니다.
People of faith need to stand up immediately and stand up for each other, as I have in recent weeks, because unfortunately many churches in Korea have been targeted. Part of our responsibility is to stand up.
개인 인터넷 방송이 증가함에 따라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자극적인 썸네일, 완성도 높은 퀄리티와 철저한 댓글 관리를 통해 구독자와 조회수를 높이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런 채널 영상들의 특징은 자료와 통계를 내세워 사람들이 믿게끔 유도하지만 주관적 해석이 섞인 자료이거나 사실이 아닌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이제 기독교인들에게 이 전달되어지는 수많은 그런 이제 미디어들이 결국은 그거를 이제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는 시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분별하기 위한 틀이 뭐냐라고 할 때는 결국은 이제 성경에 비추어서 이것이 올바른 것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이제 검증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온라인을 통해 많은 정보들이 흘러 넘치고 있는 가운데 팩트체크와 성경체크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비대면 시대의 문화로 자리 잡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루살렘에서 KRM News 명형주입니다.